얼굴 점 제거로 찾아오신 분의 사연입니다. 이분은 얼굴에 큰 점이 하나 있다고 하시는데요. 점이 튀어나오기도 했고 털도 나 있다고 하는데요. 인터넷에서 튀어나온 점 제거를 검색해보니까 제거하기가 힘들다고 들었다고 하십니다. 비용도 꽤 든다고 해서 내심 걱정이 드셨다는데요. 점을 제거하고 싶으면 가장 먼저 찾는 것이 피부과의 레이저 시술인 것 같아요. 레이저를 통한 치료로 점을 없애는 것인데요. 성형외과에서는 절제를 통해서 점을 없애는 점 제거 수술을 하고 있는데요. 점 주위 피부를 잘라버려서 없애는 수술을 점 제거 수술이라고 하죠. 수술이라는 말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점 제거 수술은 국소마취로 하는 수술입니다. 마취주사를 환부에 맞을 때 가장 아픕니다. 마취 후에는 수술실에 잠깐 누워있으면 끝나는 수술입니다. 수술 중에는 통증이 없고요. 지디에스 성형외과 김창훈 원장님께서는 이십 년간 성형외과 전문의로 진료를 보고 계십니다. 지디에스 성형외과는 김창훈 원장님 일 인 체제의 병원입니다. 점제거 수술은 국소마취로 진행합니다. 국소마취이기 때문에 수술 전 주의사항은 딱히 없습니다. 다만 얼굴에 메이크업이 있을 경우에는 지우고 수술에 들어서야 하고요. 수술에 들어서면 점을 절제술로 제거하고 튀어나온 점의 경우에는 뿌리까지 함께 제거하게 됩니다. 그런 이후에 잘 봉합하게 됩니다. 수술 후 환부에 밴드를 봉해드립니다. 일주일 후에 실밥 제거를 하게 되는데요. 그 기간 동안은 물이 닿지 않게, 환부를 만지지 않게 관리해주세요. 만약 점이 관절 부위일 경우에는 이 주일 후에 실밥 제거를 하게 됩니다. 실밥 제거하고 나서 이, 삼 일 후에 물이 닿을 수 있습니다. 점 제거 수술은 무엇보다 사후 관리가 중요한데요. 환부는 회복이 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. 반년간은 과격한 움직임이 있는 운동을 삼가해 주시고요. 또한 물에 잠기는 운동을 한 달간 금해 주세요. 실밥 제거 후 이, 삼 일 후에 물이 닿을 수 있지만 물에 오랜 시간 잠기게 되면 염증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. 이, 삼 개월간은 절제했던 자리가 붙으면서 붉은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흉터 연고를 꾸준히 발라서 회복이 잘 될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십시오. 지디에스 성형외과는 강남에 위치해 있습니다. 지하철 이 호선으로 강남역에 내리셔서 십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. 도보 이 분 정도 걸으시면 파고다 어학원, 원진치과, 그리고 화장품 가게가 보이실 거예요. 그 사이길로 들어서서 두 번째 입구로 오시면은 건물의 십삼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. 내원전에 전화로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. 저희 예약해 주셔야 진료도 빠르고 저희도 편합니다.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.